안녕하세요. 오늘도 편안한 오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늦가을 햇살이 조금씩 약해지는 요즘, 저는 차 한 잔 앞에 두고 문득 마음이 가벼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오래된 사진을 보다가 잠깐 미소 짓는 나를 발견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신가요? 예전과는 조금 달라진 마음. 때로는 담담하고 때로는 한결 편안해진 마음 말입니다. 육십 대를 맞이하면서 또는 지나면서 마음이 달라지는 건 왜일까요? 많은 분들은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합니다. 젊을 때는 약속과 사람 챙기느라 바빴지만 지금은 꼭 만나야 할 사람과 보내는 시간이 더 소중해지죠. 그리고 깨닫습니다. 모든 걱정을 다 해결하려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필요한 걱정과 그냥 흘려보내도 될 걱정을 구분하게 되는 지혜. 그게 바로 지금의 우리입니다. 시간과 건강의 소중함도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예전엔 나중에 하지 뭐 했던 일들도 지금은 오늘 바로 해보자로 바뀌었죠. 두려움 때문에 미뤘던 일들이 사실 그렇게 미룰 필요가 없었다는 걸 알게 되는 나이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소한 일에 흔들리던 마음은 이제 조금 더 느긋해지고 작은 일에도 따뜻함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감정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깊숙이 다정하게 돌아오는 법을 배우는 거죠. 가끔은 내가 예민해진 건 아닐까, 왜 이렇게 마음이 달라졌지? 고민하기도 하지만 그 변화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과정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마음은 조용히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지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더 다정해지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혹시 여러분도 마음을 다잡거나 감정을 돌아볼 때 예전보다 편안해진 자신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청춘의 열정은 조금 달라졌지만 나와 상대를 인정하는 마음의 폭이 생겼다는 게 좋아요. 오늘은 이런 마음의 변화 속에서 조금 더 평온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단순한 아침 루틴입니다. 창문을 열어 차가운 공기를 들이고 햇살이 닿는 느낌을 느끼면서 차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놀랄 만큼 안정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잠깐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말 한마디입니다. 사람 때문에 마음 무거울 때 속으로 그럴 수도 있지라고 말해보세요. 상대를 이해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속으로 한 번만 되뇌어도 문제를 조금 더 담담히 보게 되고 내 마음을 지키는 아주 조용한 힘이 됩니다. 세 번째는 하루 십 분 마음 들여다보기입니다. 잠깐 눈을 감고 지금 내 마음은 어떤 상태일까? 그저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짧지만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루를 훨씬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소한 취미나 배움을 다시 시작하기입니다.
저는 최근 컴퓨터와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완벽하지 않으면 시도조차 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틀려도 괜찮다는 마음이 생기니 새로운 배움이 오히려 즐겁습니다. 짧은 산책, 손글씨 쓰기, 오래된 사진 정리 같은 사소한 취미도 마음의 숨구멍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작은 취미가 하루의 안정제 역할을 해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휴식의 기술입니다. 잠시 멈춰도 괜찮다는 허락을 내 마음에 스스로 주는 것입니다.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거나 잠시 누워있는 그 순간에 괜찮아, 지금은 쉬는 시간이라고 말해보세요. 그 작은 허락 하나가 마음을 깊게 편안하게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만 골라 시작해 보셔도 좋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마음의 변화는 부족함도 이상함도 아니며 그저 삶의 시간이 우리에게 선물한 자연스러운 성숙입니다. 지금의 평온함은 오랫동안 견뎌온 시간과 감정이 만들어준 귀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시간과 감정을 견뎌왔고 그 덕분에 지금의 평온을 느낄 자격이 충분합니다. 조금 덤덤하고 조금 더 나 자신에게 다정해진 마음, 그 변화가 바로 지금의 당신이 살아온 흔적이자 선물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속에서 마음의 작은 숨구멍 하나라도 생겼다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그 마음 그대로 편안하게 흘러가세요. 창밖 바람소리와 차 한 잔의 따스함처럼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오늘 하루를 나에게 선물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편안한 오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